하, 이제 곧 장마철인데 내 농작물 다 망가지면 어떡하지? 걱정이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장마철 대비 노하우 알려드릴게요.
선생님, 장마철에는 텃밭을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이제 오월이 지나고 유월부터 칠월까지 이제 장마 기간인데요. 이 장마 기간에 뿌리가 약해져요. 거의 물에서 헤어나질 못하는 그런 시기예요. <laughs> 그래서 장마철 관리는 되도록이면은 물 빠짐이 좋게 이 텃밭도 양옆 골을 좀 많이 좀 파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이 작물들이 면역력이 좀 강화돼야 돼요. 그래야지 이 뿌리가 물에 잠겨 있는 그런 부분들을 견딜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고추의 탄저병이라는 게 이 장마 기간에 쉽게 와요. 그래서 그런 탄저병도 예방을 하는 아주 손쉬운 방법을 또 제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까지 손쉽다고요?
네, 너무 쉬워요. 이거 뭐, 아! 하고 깜짝 놀랄 거예요.
아! 벌써 놀라운데 한번 빨리 이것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재료는요, 바로 달걀 껍데기, 그리고 식초 두 가지만 돼요.
음. 어? 음.
네, 너무 쉽죠?
아, 이거 그 진딧물 퇴치제 만들고 껍질 바로 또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laughs> 그럼요. 그런데 이 달걀 껍질을 이대로 쓰면 안 되시고 말리셔야 되세요. 물에 헹구신 다음에 바짝 말려서, 이거 이제 바짝 말린다라고 하니까 햇빛에 또 널고 너무 번거롭잖아요.
음.
네. 그냥 전자레인지에 십오 초 딱 돌리시면은 말려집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믹서기에 이렇게 곱게 갈아주세요. 이 달걀 껍질에 칼슘, 씨에이라고 하는 칼슘이 있는데 표면적이 넓어지니까 이 식초를 넣었을 때 쉽게 반응을 하고 잘 녹아 나와요. 칼슘이.
그럼 혹시 삶은 달걀 껍질 써도 괜찮나요?
삶게 되면은요, 삶는 과정에서 이 껍질에 여러 가지 것들이 녹아 나오겠죠. 그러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씨에이라고 하는 칼슘도 일부 녹아 나오겠죠. 우리 채소, 텃밭 채소도 뭐예요? 날것 그대로 바로 활채소, 활활.
날것.
그래서 우리는 날것. 그러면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냐면요, 요거를 유리병에 넣으셔야 되세요. 유리병.
유리병.
예, 플라스틱 말고요, 유리병. 여기에 십일 씨씨 정도 넣으면 되겠죠.
음.
이렇게 부어주게 되면요, 보세요. 이제 끓어오르죠. 반응, 예, 반응을 해서 여기에 이제 계속 그 부글부글부글부글부글 거품이 올라와요.
오!
근데 일단, 일단은 뚜껑을 닫으세요. 상관없어요. 근데 얘가 이제 기포가 올라, 올라와요. 올라와요. 제가 왜 유리병에 해야 된다라고 하냐면요, 플라스틱 병에 이렇게 하면은 플라스틱 병 팽창을 하고 나중에 뻥 하고 터질 수가 있어요.
헉.
깜짝 놀래요. 그래서 유리병에 이렇게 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하루 지나면은 이게 계속 이렇게 불어 오르잖아요. 얘가 이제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반응이 끝나면 이제 뚜껑 닫아 놓고 일주일 정도 충분히 우러나도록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은 칼슘이 다 이 식초에 녹아 내려옵니다. 그러면 얘를 체에 걸러요. 그러면 원액이 되죠. 그러면 이 원액을 몇 배 희석하냐면은 오백 배 희석해 주시면 돼요.
이거는 오백 배.
오백 배. 네네. 네.
이 들어가는 식초는 아무 식초나 상관없는 건가요?
사과 식초, 뭐 현미 식초, 특히 뭐 빙초산 막 <laughs> 이런 게 있는데요. 제일 좋은 거는 현미 식초예요. 식초는 여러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 현미 식초가 좀 더 더 좋다. 그럼 또 우리도 몇 번 뿌려주나요? 이렇게 해요. 제가 얘기했죠. 몇 번? 삼, 세 번.
삼세 번. 이것도 삼세 번.
네. 네, 이것도 삼, 세 번. 특히 방울토마토 같은 경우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은 배꼽 썩은병 같은 게 생겨요. 근데 이걸 뿌려주게 되면은 그런 배꼽 썩은병 예방도 할 수 있고, 탄저병, 고추 탄저병 예방하는 특효약을 제가 또 여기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헉! 오늘 너무 많이 알려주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게 뭐냐면요, 요 주변에 은행잎 있잖아요. 저 가로수 은행잎 너무 많죠?
어, 너무 많네요.
네. 그 은행잎을 믹서에 간 다음에 즙만 이렇게 짜갖고 그 즙만 오백 배 희석을 해서 고추에 뿌려줬다. 완전히 탄저병 안녕. 네, 탄저병 걱정 뚝.
안녕. 어, 선생님 이야기 들으니까 너무 안심이 되는데요?
그렇죠. 우리가 텃밭에 관심을 가지면 가질수록 이 텃밭이 잘 자라요. 포기하지 마시고 텃밭 행복하게 가꿀 수 있습니다.
가꿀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는 송파TV 시청자분들 그리고 솔이텃밭 경작자분들 모두 오늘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경작하시길 바랄게요.
할 수 있습니다.